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장군의 기세가 대단합니다. 대설경보가 발효되면서 제주 전역에는 이 시간 현재도 많은 눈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파 경보까지 내려지면서 제주섬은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도로 곳곳이 빙판길로 변하면서 출퇴근길 어려움이 잇따랐습니다.
네, 하지만은 우려했던 교통대란은 없었습니다. 김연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앞이 제대로 보이지 않을 정도로 눈보라가 몰아칩니다. 도로 위는 금세 눈으로 뒤덮이고 차량들은 속도를 줄여 운행합니다. 얼어붙은 오르막길을 오르려 하지만 바퀴만 헛도는 차량이 한둘이 아닙니다. 지나던 시민들이 승용차를 밀어 오르막 위까지 올려주기도 합니다. 몇몇 운전자들은 갓길에 차를 멈춰 세우고 급하게 월동 장비를 채웁니다. 제주 전 지역에 대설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이렇게 제주 시내권에도 강한 눈보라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대설주의보가 내려졌던 제주 북부 지역은 오후 들어 대설경보로 격상됐고 제주시 아라동에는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눈이 내렸습니다. 최강 한파도 몰려와 이번 겨울 처음으로 제주 전역의 최저기온이 영하권까지 떨어졌습니다. 온몸을 꽁꽁 싸맸지만 영하 날씨에 칼바람까지 몰아쳐 몸은 더욱 움츠러듭니다.
아, 손발이 <laughs> 저려가지고 손이 끊어지는 것 같아요. 한파 경보까지 내려가지고 많이 힘든데 날씨가 빨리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제주 산간 지역엔 대설경보와 함께 기상 관측 이래 처음으로 한파경보까지 내려졌습니다. 한라산 윗세오름은 영하 십오 도까지 내려갔고 적설량은 이십오 센티미터를 넘었습니다. 천백도로와 오일육도로 등 산간도로는 차량 운행이 전면 통제됐습니다. 제주국제공항에 퍼붓는 폭설에 활주로가 한때 폐쇄되기도 했습니다. 거대한 제설 차량이 동원돼 활주로 제설 작업을 벌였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항공기 운항에도 큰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예정됐던 출도착 항공편이 절반 넘게 결항됐고 지연 운항도 속출했습니다.
아침에 비행기가 결항이 돼서 지금 다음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상 상황을 봐서 어, 뜰 수 있는지 안 뜰 수 있는지는 한 1시간 전 돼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주지방기상청은 제주 산간에 내려진 첫 한파경보는 내일까지 이어지고 강추위 속의 눈 날씨는 이번 주말까지 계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JIBS 김현선입니다.